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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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미쳤다.
아, 힘들어.
기차가 왔어. 잠이 좋았어.
뭐? 뭐? 아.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앞열차와의 안전거리 유지.
겠어. 박지민을 찾아라. 하나, 둘, 셋. 찾았다.
일단 장시부터 갈까?
일단 당신부터 가자. 추석 잘 보냈어?
어색해 이거 하지마.
<laughs> 추석 잘 보냈어? <laughs> 앵무새로 갑시다요. 지민이가 사온 런던 베이글.
어, 없어. 아니, 없어. 없어.
가방에 있어.
가방에 있어.
아, 없어?
가방에 있어.
오, 쉣. 앵무새 가는 길.
펄드. 돼지 같아.
왜, 가보자.
자, 이지야. 아, 아. 뭐해?
목소리가 큰 것뿐이야. 왜? 무슨 일이야? 아무 일 없어.
아니 얘 우리 니랑 나랑 얘랑 부산 갔을 때도 이 지랄 하더만.
얘들아 푸드파이트 하러 왔니 우리?
우리 맛있는 녀석들이잖아. 얘 좀 잘라줄 사람. 뜯어줄 사람. 잡아줄 사람.
뭐 해줄까? <laughs> 야 빨대 왜 이렇게 아니 빨대 이게 몇 칼로리냐? 그런 걸 생각하면 안 돼.
야 그런 거 얘기하지 마.
갑자기 나를 갑자기 이게 무슨 말이야?
한마디 했다가 존나 혼나.
나는 입을 너무
야 벌써 배불러. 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나 오늘 고생했네.
야 고생한 기차가 있지.
고생은 담이 갈 뻔했지 뭐.
존나.
기차 놓쳐가지고.
야 놓쳤다니 놓치기 직전까지 갔지.
아니 나 어저께 속상해가지고 빵 샀잖아.
아 이거 너 질문하는 거지? 동공지진났어. 어떻게 누가 먼저 반응할까? 나
나 내정지어서.
많이 많이 속상했구나.
니 무슨 말 할라 했어?
진심? 아니 왜 그런지 궁금하지 않나?
왜 속상해? 안 궁금한데.
왜?
에?
아니 그게 궁금한 게 나는 애정 표현인데?
내 사촌 동생한테 이모가 엄마가 어제 속상해서 빵 샀어 했나 이야기했더니
아 진짜 말겠어.
이 앞머리도 까고
앞머리도
사이드백이랑 사이드백.
그게 뭐야? 아 이거 이미 돼 있어.
완전 징그러면 앞머리가 이렇게 된대.
진짜 내가 이렇게 빵을 많이 먹을 줄 몰랐지.
나 밥 먹고 싶다 된장찌개.
야, 몇 번 먹었다.
난 이제 한식 아니면 못 살겠어.
아니 사투리 좀.
야 우리 평생을 이렇게 살았는데 새끼야 서울 산다고.
갬성이.
뭐야 이거. 서울숲에 왔습니다.
여기야?
우리 공작새. <laughs> 엘레강스하네. 와 진짜 해외 같다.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다.
뭐 가라고?
빛이 내린다.
아 진짜 싫어. 아 진짜 싫어. 아 진짜 싫어.
쟤네 뭐야?
아 진짜 싫어. 쟤네 저돌적인데?
저 멀리 보이는 우리 애들. 귀엽다 귀여워.
누가 이랬어 귀엽게.
귀여워.
야, 이거 빼.
아씨 왜?
잘 챙기지.
잠깐.
나와 나와 나와.
근데 너무 이렇게 세로다.
정말 너무 좋다.
이거 누구야? 근데 지금 다리가 있잖아. 왜 우리 성을 찍는 거지?
깜짝이야. 깜짝이야. 제일 신중한. 보라색 괜찮은데?
이거 한다.
응. 구독. 드디어.
적당히 쓸게.
드디어. 동태눈 된 거 보소.
뭐? 권투했냐고?
에이, 동태눈 됐다고 팀원에서.
저리 치워. 나 배고프니까.
오케이. 나 지금 어깨가 지금 드디어 펴졌어.
야, 이거 베이글 한 개, 한 개, 한 개.
먹을까?
소중히.
끝?
끝이야?
오케이. 오케이.
봐봐. 우리가 갈 고깃집. 야, 근데 나 고깃집이 이렇게 좋을 줄은 생각도 못했어. 와.
내 건지 알았는데?
미쳤다.
나
여러분, 야경 미쳤죠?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냄새 지기네.
짠, 수고했네.
잘 탔다, 잘 탔다.
아, 수육인 줄.
힘들면 바톤 터치해. 내가 수고해.
야, 꺼져 맛있잖아.
어?
오, 야. 그 앞치마 벗어봐라.
아, 찍어준다고?
앞치마 벗어봐라. 야. 야, 지금이다.
근데 이게 잘 안 나와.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야, 이거 고기 돌려봐. 이거가 별로야. 옆으로 가봐.
어?
다음에 뒤로 가죠. 아니, 뒤로 가죠. 의자 뒤로 가죠. 할게. 됐어, 그만해.
나임? 신경 사진 아님?
야, 다시 해, 다시.
좋아. 그렇게 혼자서 이렇게 도는 모습 좋아.
다음에 알아서 김치 좀 구워줘.
맡겨만 줘.
응.
짜나 짜나. 나 근데 술이 좀 늘었다.
잘 됐구만.
아 근데 진짜 내 얼마 전에 친구랑 소주 한 병씩 갔어.
민족의 발전 위하여. 얼마나 먹었는데 원래?
두 잔 먹으면 갔지.
짠.
이거 뭐 이지연 브이로그.
위쪽을
왜?
좋은 거 아니야?
나는 걔네들이 와서 고생하다가 다시는 안 온다는 살짝 이런 마인드로.
야, 짐 무거운 거 말고는 고생한 게 없었어요.
아니 뭐였는데? 뭐였는데 뭐가 안 좋아?
야, 요즘 근데 그렇게 하던데 막 좋았어 영차 이렇게 하던데.
맞아. 해보자, 해보자.
해볼래?
소리 키고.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영차.
영차. 한 번만 보면 안 돼?
잘 됐어, 잘 됐어. 적어도 9시 20분에는 나가야지 우리가 10시 후반 기차를 탈 수 있어.
서울역 아니야?
그렇지.
10분, 10분. 걸어서 10분이야.
그럼 9시 한 40분 일어나도 되겠다. YG 엔터테인먼트. 여러분, 저희 간식 사서 숙소 들어갈 거예요. 아 근데 땡기는 게 없네. 첫 번째 방. 그리고 힘든 사람. 언제 또 탈피했니? 그리고 아이스크림 먹는 사람.
졸라 맛있음.
Hi hi.
네. 두 번째 방. 냉장고도 있음. 화장실.
이렇게 가.
부엌. 끝.
내 손이 안 따뜻해. 따뜻한 손 없어?
내 손 따뜻해.
일로 와.
오, 뭔데?
시려워, 손 시려워.
크크크 치킨도 맛있대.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그것도 고민했어.
나 프라닭 먹었었거든? 옛날에, 진짜 옛날에.
응.
기프티콘 받아서 시켰다? 거기서 수세미털 같이 나온 거야. 그 은색 수세미 그게 치킨에 묻혀가지고 먹다가 발견한 거야. 그 모양도 수세미 모양이 아니라 막 띵탈처럼 막 그런 모양이 또리또리하더라. 한 입 먹었나? 바로 버렸음 다. 아! 장난했다가 씨발 응급차 부르겠다.
귀엽네.
귀여워서. 찐인데 난다.
그게 아니라 이거 뭔가 하우스 냄새 그런 거.
아, 발꾸렁내 조지긴 하네.
발 부럽네?
이거 아니야? 나 이거 내 냄새 개오짐.
이런 거는 거야.
응, 냄새 개오짐.
너랑.
용서가 안 돼.
내일 먹방이네. 감자 아니야 그거?
돌려 먹어야지 맛있을 것 같은데.
그냥 하는 뭐지?
진짜 왕만두 먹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치즈 올려 먹는데. 아씨 놀래라. 왜 이렇게 차가워?
골반이 빠져야지 안할 곳으로 빠져버렸어 순간적으로. 던져버렸네. 괜찮아, 내가 끊을 수 있겠지? 그 뭐야?
이거 성인용.
Let's get it. 카드를 중간에 놔두고 출제자를 정해.
응.
그럼 출제자가
아 씨발 얘 뭐야?
이거는 객관식 문제.
나 그래서 옷에서 아니야.
아? 이런 냄새가 날 리가 없다고 생각해. 니 두 번 다시 묻지 마라.
어, 알았어.
뭐라고?
집중할게.
내가 말했어.
카드 중간에 놔두고.
이거 19금이야?
아니?
응. 성인용이야.
오.
다음 중 내가 화났을 때 대처 방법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1번 대화를 시도한다. 2번 웃겨준다. 3번 조용히 기다린다. 4번 평소처럼 행동한다.
이거 틀리면 벌칙 적혀있어 여기.
정답자는 뭐 먹는
벌칙이 적혀 있어?
어.
아 이거 소주 원샷이에요. 나 3번.
나 3번.
나도.
나는 2번.
기다린다.
누가 봐도 뻔하게 화나가 있을 때?
누구보다 뻔하게 화나있지 그러면. <laughs> 물어봐. 뜨든.
아, 제발. 오, 맞췄다, 니.
얘나 짠하자.
자, 대화를 시도해야 돼. 벌칙은 오답지 않은 소주 한 잔 원샷인데요.
있어요?
나 술 못 먹는데?
없어요.
넌 말아야겠다 그러면.
나도 이렇게 짠할게.
근데 약간 좀 애매했어 이게.
뭐 애매한데.
알아채줬으면 좋겠는데 무작정 계속 이제 막 내가 실수한 게 작고 이런 거 싫어. 대화 시도하려고.
약간 기다리다가 먼저 이렇게 슬그머니 물어봤으면.
그러니까 뭔가
그럼 기다린다지.
네?
다음 중 내가 스트레스 푸는 방법은 1번 잔다, 2번 먹는다, 3번 운동한다, 4번 수다 떤다.
오케이.
나 여기서 확실히 있어.
하나, 둘, 셋.
1번입니다.
맞아요. 정답자 출제자 제외 파도 타기.
술?
일로 와. 파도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올려도 돼, 사지야.
어.
근데 1번 뭐 2번 뭐 이건 어디였어?
다 없어?
없어 얘. 없는 것도 있어.
객관식이 없다 이거는.
뭔데?
주관식.
그냥
내가 가장 좋아하는 디저트는? 손 들고 정답이라고 외치기. 오답자는 이 술자리 후 아이스크림.
여기서 움직이는 거는 다 술로 하고.
귀찮다. 생각했어.
정답.
다미
아이스티.
No.
다미 젤리.
먹으세요. 그래.
No.
청포도 에이드.
No.
술 먹으세요.
맞출 때까지 계속 먹는 거야, 우리?
아니지. 그러면 너무 많이 마시니까 맞춘 사람 마지막에 맞춘 사람 제외하고 다 먹는 게 어떤?
그니까.
그러자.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거 먹어버렸네.
아 진짜.
디저트 케이크.
정답.
와, 무슨 케이크 이런 거 그냥 케이크.
그냥 케이크.
어.
그런 것까지 어떻게 맞추냐?
야, 이거 얘는 어떻게?
얘 배부르니까 그냥 먹으세요 뭘.
얘는 먹는 게 벌칙이다.
차라리 이건 너무 많다.
해야 돼.
아, 뭐야.
자, 오답자는 정답자가 주는 만큼 술을 받아 마십니다.
와와와.
내 애인이 이성 친구에게 깻잎을 잡아주는 것을 용납할 수 있다. 있다 없다야.
없다.
나야 나? 너 말고? 어. 자, 다들 마음 정했니?
투세 알려줘.
5, 4, 3.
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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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뭐가 없어? 나 있어.
얘는 외국 바이브잖아. 아얘 걸을 때 뭐 모르냐? 딱 바이브 딱 나오잖아. 왜 그래?
근데 패딩은 용납 못해.
그래, 앞에서 이지라고 있는데 떼줘야지 그러면.
있잖아, 깻잎 떼서 올려주는 것도 열받고.
아,
에바지. 올려준 깻잎으로 그대로 싸는 존나 말이야.
멈춰가는 시간. 3일. 귀엽네. 3일. 안 멈춰가나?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My turn! 아, 19금인데 지금까지 19금이 안 나왔어.
그니까.
그냥
야, 이건 니네 모르면 진짜 아마도 니네 모르긴 한다. 나의 혈액형은
완전 완전 완전.
이게 제일 어렵다.
야, 넷 중에 하나 아이가, 넷 중에 하나.
들어봐리. 1번 A형, 2번 B형, 3번 AB형, 4번 O형.
아, 나 정했어. 하나, 둘, 셋.
4번 AB형.
자, 잘 O형 잘 봐라.
아, 3번 AB형.
O형.
자, 순서 잘 봐리.
아, O형.
야, 너 죽을래? 나 AB형이.
야, 이거 얼핏 들었어.
그래.
그래. 야, 이거 얼핏 들었어.
그래.
그래. 야, 이거 얼핏 들었어.
그래.
그래. 왜 기억나?
이제 이 질문 하자마자 애들 혈액형 나오자마자
풀 가동했어, 풀 가동.
맞추기에 상관이 없어. 니네 다 마셔야 되는 거야.
짠! 아니, 짠! 다음 중 내가 좋아하는 계절은 1번 봄, 2번 여름, 3번 가을, 4번 겨울. 벌칙 오답자는 출제자에게 딱밤 한 대 맞기.
봄.
너 봄?
나 겨울.
딱 가을.
다 달라.
정답은 가을입니다.
생일이 가을이잖아.
겨울이잖아. 11월 27일이면 가을. 이제 겨울. 에이.
딱불 다 잘렸네.
아이야.
오케이.
근데 약간 그럴 것 같긴 했어 오늘.
오줌 쌌다 얘는 허벅지에 쏟았는데. 아, 누가 썼노 이거?
내가 썼어.
초라 축축해요.
많은 거 줘?
야, 일단 얼음.
수건 냄새 개조져. 닦지 말걸, 닦지 말걸. 아, 안 할래, 안 할래. 닦으니까 그지, 그지. 옷에서 더 냄새 난다, 야.
야, 손 미쳤네?
맞지? 냄새. 이거 냄새 나. 냄새 미쳤어.
진짜? 야, 손 닿자마자 냄새 나.
맞지? 나도.
무슨 냄새야?
핵신내. 그냥 세수하고 휴지 닦는 게 더 냄새 좋겠다, 야.
그래, 그래.
구획! 구획!
다음 중 내가 좋아하는 여행 스타일은?
오케이. 1번 탐구하는 배낭여행, 2번 편하게 패키지 투어, 3번 휴식 호캉스 리조트, 4번 아늑하게 캠핑. 네, 정했어.
둘, 셋, 3번.
4번.
휴식 호캉스.
4번.
와, 진짜로?
오답자는 자기 자신이었던 에피소드, 여행 에피소드?
아, 나 가족끼리 풀빌라 갔을 때 수영하는데 너무 깊게 들어간 거야, 수영장에.
응.
그래서 이렇게 다이빙해서 들어갔는데 바닥에 그대로 코 박아서 여기 파묻었어. 한동안 이렇게 생겼었어, 코가. 그래서 우리 엄마가 코 모양 잘못 잡힐까봐 되게 걱정했던 썰이 하나 있었어.
근데 약간 포렇다요.
아니야, 야, 그게 옛날이야.
아니 살짝. 아니 근데 이거 보여.
아니야, 그거 너의 문제야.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여기 좀 보래.
보래.
여기가.
아, 근데 너 여기가 살짝 올라와 있어.
원래 이래.
아 그래? 그게 아니고.
아니
아니 그냥 색깔이 보라색이야.
아니 색깔 보세요.
아니, 옆으로 봐봐.
아니 뭔가 보라색이야. 어, 보라색이야.
아니
아니 멍든 색이야.
멍들었다 이거?
야, 보여줘.
야, 보여줄게.
미안한데 내가 잘못 보이는 거 아니?
야, 맞지?
왜야? 핏줄이 오늘따라 잘 보이나 뭐야 갑자기.
아, 니네 이거 맞추기 힘들겠다. 다음 중 내가 가장 좋아하는 스킨십은?
아.
빵주가 무슨 있어, 있긴 있었어.
너 뭘까? 1번.
아씨, 일단 얘기하게 놔둬봐.
1, 2번 뽀뽀.
1번 손잡기, 2번 뽀뽀.
3번 키스, 4번 포옹. 벌칙 오답자 출제자에게 정답 스킨십을 해주면 3번 고르면 니네.
다 알려줘 아니야 그러면? 하나, 둘, 셋. 1번 손잡기.
난 4번이지 당연히.
아.
손에 땀이 많아서 손 잡는 거 별로 안 좋아.
그 둘이 그러면 마시는 거야?
아유, 이게 포함해.
우리 다 같이.
원하는 거야? 카드는 무조건 이렇게 할 때 상대편 쪽으로 먼저 보이게 이렇게 집어야 돼. 이렇게 놔두면 이 나오는 카드 그림에 따라서 제스처를 취하는 거거든. 근데 늦거나 하는 사람은 여기 있는 카드를 가져가. 얼마가 모여있든. 그래서 마지막에 누구 한 명이 끝날 때까지 카드 다 써서 끝날 때까지 하는 건데 카드가 마지막에 제일 많은 사람이 지는 거야. 그럼 그 사람은 벌칙. 총 4개의 모션이 있어. 지휘자, 가수, 북 치는 사람, 이거 뭐야, 징 치는 사람이 있어. 지휘자의 모션은 뭐냐면 들썩. 지휘자는 일어나서 이렇게 연주를 하는 사람이니까 들썩 일어나야 돼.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 또 이 노래 부르는 애가 있는데 얘는 노래를 너무 못 불러서 우리가 귀를 막아야 돼.
까지 기억난다.
그리고 얘는 북 치는 사람 북을 치면 손을 위로 들어야 되잖아. 그래서 만세를 해야 돼.
오케이.
그리고 징 치는 애는 징을 쳐야 되니까 박수.
이거 어떻게 해요?
카드가 근데 이거 말고도 다른 카드들이 있는데 그 섞여 있는 카드 중에서 이 카드에 대한 모션들을 해야 돼.
더듬거나 뭐 행동을 잘못하거나.
똑같. 아이고야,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아니야?
금쪽이네, 금쪽이.
집중이 쩌네 다들.
이거 맞지?
어, 맞아 맞아.
잠시만.
순서 미쳤네.
잠시만, 나 귀 뒤로 좀 넘기고. 네.
어떡하니 진짜.
사진 개웃겨.
야,
얘 이상해.
야, 얘
delay를 두네.
난 봤다. 야, 얘 아니야.
야, 얘도 아니에요?
뭔 개소리야. 했는데요.
다음이야, 다음이.
나야? 아니 popping을 하고 있어 얘. 저 새끼 진짜 꼼짝한 것 같아.
얘 진짜 어떡해.
난 할리갈리가 좋더라. 일어날 뻔했어.
박수는 누구보다 잘 쳐요.
와 빡세네. 누구 하나 손톱 부러지겠다.
어.
어이씨.
어차피 답 나왔다 이거.
저 차에서 되더라.
얘들아, 이제 마지막 인사해.
이거 테이프.
잘가, 안녕, 빠빠이.
조심히 가.
안녕.
잘 놀았다. 연락해.